여러분 안녕하십니까?
NBS 투데이입니다.
정부가 올해 하반기 외국인 계절근로자 도입 규모를 확정했습니다. 전국 여든네 개 지자체에 총 칠천삼백팔십팔 명의 외국인 계절근로자를 배정했는데요.
이 가운데 농업 분야에는 오천사백오십이 명의 외국인 근로자가 배정됐습니다. 정부는 농업 분야의 계절성 인력난 해소를 위한 제도 개선에도 나설 계획입니다. 박다영 기자입니다.
올해 하반기 외국인 계절근로자 도입 규모가 총 칠천삼백팔십팔 명으로 확정됐습니다. 법무부는 최근 관계부처 합동으로 개최한 외국인 계절근로자 배정심사협의회에서 하반기 외국인 계절근로자 규모가 이같이 확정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협의회는 배정 시기를 앞당겨달라는 농업계 요구에 따라 예년보다 한 달 앞서 개최됐습니다.
배정을 해버리면은 이 인력들이 두 달, 서너 달 후에 들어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농번기하고 시기가 안 맞다고 한 달씩만 좀 당겨달라. 이런 요청에 따라 저희들이 과거에는 일월, 칠월이었는데 그거를 십이월하고 유월로 이래 앞당기기로 결정한 겁니다.
올해 하반기에는 전국 여든네 개 지방자치단체에 총 칠천삼백팔십팔 명의 외국인 계절근로자가 배정됩니다. 그중 농업 분야에는 총 오천사백오십이 명이 배정됐습니다. 지역별 배정 인원은 전라남도가 이천사백구 명으로 가장 많고 경상북도와 충청남도가 각각 천이백팔십일 명, 천백이십사 명으로 뒤를 이었습니다. 상반기 배정 인원인 만 이천삼백삼십 명을 더하면 올 한해 전국 백십사 개 지자체에 총 만 구천칠백십팔 명이 배정된 겁니다. 상반기 배정 인원 중 현재까지 입국한 계절 근로자는 총 오천삼백십일 명으로 코로나십구로 입국이 어려웠던 지난해 천팔백오십 명보다 약 세 배 많습니다. 하반기 계절 근로자 규모가 확정됨에 따라 앞으로 입국할 인원도 빠르게 늘어날 것으로 전망됩니다.
방역 상황이나 절차 때문에 국가별로 조금은 틀리는데 저희들이 저 외교부 통해 가지고 해외에 있는 우리 그 대사관이나 영사관에다가 비자를 좀 신속히 발급해 달라고 그거는 우리가 수시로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한편 이번 협의회에서는 농업 분야의 계절성 인력난 해소 방안에 대한 논의도 이뤄졌습니다. 우선 외국인 계절 근로자 제도의 적용 분야가 확대됩니다. 이에 따라 농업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분야로 인정된 지역의 제조업체에서도 외국인 계절 근로자를 고용할 수 있습니다. 계절 근로자로 선발될 수 있는 결혼이민자 가족, 친척의 연령 기준도 만 삼십 세 이상에서 만 십구 세 이상으로 완화됩니다. 이 밖에도 외국인 유학생이 계절 근로에 참여할 때 시간제 취업 제한 요건을 적용하지 않고 체류지나 소속 대학 소재지와 관계없이 계절 근로 참여를 허용하는 등 관련 제도가 개선됩니다. NBS 박다영입니다.